금요일 밤 기도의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옆에 분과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범사에 잘되길 기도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시간 사랑하는 자여, 진리 안에서 행하는 사랑하는 자여라고 했다가 너무 길어서 반토막 냈습니다. 네. 요한 3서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함께 은혜 나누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요한 3서는 사도 요한이 가이오라는 한 개인에게 보낸 개인적인 서신입니다. 그러나 이 짧은 편지가 성경의 정경으로서 채택이 되어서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읽히고 있다라는 것은 이 안에 담긴 메시지가 단순히 한 개인의 안부를 묻는 것을 넘어서서 모든 세대의 교회가 붙잡아야 할 본질적인 복음의 진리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시 1세기 교회는 순회 전도자들에 의하여서 복음이 전파되던 시기였습니다. 나그네 된 전도자들이 이 도시 저 도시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이 머물 곳을 제공하고 또 먹을 것을 나누어주는 이 성도들의 섬김이 통해서 이 복음 전파의 핵심적인 동력으로서 이것이 이제 서로 선순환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수신자인 가이오는 바로 그런 신실한 섬김의 사람이었습니다. 반면 교회 안에서는 질서를 무너뜨리고 자신의 권위를 세우려는 디오드레베와 같은 인물도 있었다고 말씀합니다. 사도 요한은 자신을 장로라고 칭하면서 영적인 아버지로서의 심정으로 펜을 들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편지를 통하여서 참된 성도의 삶이 무엇인지, 우리가 경계해야 할 신앙의 문제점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끝까지 붙잡아야 할 선한 삶의 모범이 무엇인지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 사랑하는 자여라는 칭함을 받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신앙의 우선순위와 영적 질서를 지혜롭게 지킬 수 있어야 합니다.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을 보면 사도 요한이 가이오를 향하여서 얼마나 깊은 애정을 가지고 이야기하는지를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1절에서 그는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참으로라는 말은 단순히 감정적인 사랑을 넘어서서 진리 안에서 맺어진 영원한 사랑의 관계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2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이 구절은 종종 오해를 받아서 무조건적인 물질적인 번영이나 또는 육체적인 건강만을 추구하는 근거로 자주 사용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본문의 원어의 의미와 또 문맥을 살펴보면 이 말씀은 이 축복의 순서와 영적인 원리를 우리가 아주 주목해서 보아야 됩니다. 우선 이 말씀은 내 영혼이 잘됨 같이라는 전제 조건이 바로 핵심입니다. 사도 요한은 가이오의 영혼이 이미 건강하고 풍성한 상태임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가 영적으로 성령이 충만하여서 하나님의 관계가 올바르게 정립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럼 영혼이 잘 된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내 생각, 내 주장, 내 자아가 죽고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내 삶의 기준이 되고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내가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영혼의 호흡인 기도가 끊이지 않고 영혼의 양식인 말씀을 사모하는 그 상태가 바로 이러한 상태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이러한 영적인 충만이 이 가이오의 삶 전반으로 흘러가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질서가 잘 잡히면 삶의 무질서가 정리되기 시작합니다. 영혼이 평안하게 되면 육신을 힘들게 하는 것들을 이겨낼 힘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범사에 닥쳐오는 고난을 맞설 능력이 생깁니다. 그러므로 이 기도는 하나님이 이 사랑하는 가이오가 영적으로 바로 서 있는 것처럼 그의 일상의 모든 영역에서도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간구인 것입니다. 옆 사람과 함께 다시 한번 봅시다. 자, 이제 암송의 시간입니다. 옆 사람 저 보지 마시고요. <laughs> 옆 사람 보시라니까요. 옆 사람, 네. 저는 여러분의 귀를 봐야 되겠죠. 제 얼굴을 쳐다보고 계시면 안 됩니다. 자, 옆 사람 보시고 이렇게 이 말씀을 읊어주는 겁니다. 준비. 자, 근데 여기 지켜야 되겠습니다. 상대방의 눈을 보시고 하셔야 돼요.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laughs> 네.
벌써 눈 못 맞추는 분 계시죠? 우리 가족인데 평생 그런 적이 없다 뭐 이러시면서, 네. 이렇게 말해주세요. 까자미 눈을 뜨고 니 내한테 뭐 캥기는 거 있나 이러면서, 네. 못 보시면, 네. 네. 그럼 이제 오기로라도 눈을 마주치고 하시겠죠. 자, 2절 말씀을 한번 옆 사람을 눈을 쳐다보면서 함께 이야기해 주십시다. 시작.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네, 바로 이러한 삶, 성령이 충만하며 모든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 흐르며 또 상대방에게 언제든 거리낌 없이 항상 축복을 빌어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3절에서 요한은 형제들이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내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목회자에게 그리고 영적 지도자에게 가장 큰 기쁨이 무엇일까요? 성도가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재산이 많이 불어났습니다. 이런 소식도, 또 세상적으로 많은 성공을 하였습니다. 또 우리 아이가 좋은 곳에 또 입학을 하였습니다. 이런 성공을 거두었다는 소식도 참 기쁠 수 있지만, 그보다 비교할 수 없는 기쁨은 4절 말씀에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라는 소식을 듣는 것입니다. 저도 아이가 있지만 이렇게 자녀들이 그 말씀을, 복음을 잘 받아들이고 또 신앙생활 잘하는 거 참 쉽지 않은 일이고, 부모의 입장에서 부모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것들이죠. 항상 이렇게 그래서 이제 평생 동안 노심초사하는, 처음에 제가 결혼을 하기 전에는 내 애를 반쯤 죽여놔서라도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만들겠다는 마음이 있었는데, 결혼을 하고 나니 그리고 애가 생기니까 야, 이건 내 힘으로는 죽어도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늘 하게 되는 게 자녀의 그 신앙 교육입니다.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말씀, 진리 안에서 행한다라는 것 참 대단한 일이죠. 근데 이 말씀이 무슨 의미입니까? 아는 것과 사는 것이 일치하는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가이오는 교회 안에서만 거룩한 척하는 이중적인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여행을 하던 형제들이 가이오의 집에서 머물며 그의 일상을 보았습니다. 그가 나그네를 대접하는 모습, 아랫사람들을 대하는 태도, 위기 상황에서 대처하는 모습을 통하여서 그들은 가이오 안에 살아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본 것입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사도 요한에게 가이오 이 사람은 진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는 그 말씀대로 살아갑니다라고 증언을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떻습니까? 누군가 우리를 보고 저 사람은 정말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진짜 기독교인이라고 불릴만 하다라는 그런 사람으로서 증언할 수 있습니까? 우리의 영혼이 잘됨같이 우리의 인격과 생활 습관 그리고 인간관계를 통하여서 그런 것들이 흘러나오고 있습니까? 우리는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구하기 이전에 먼저 내 영혼이 그 진리의 말씀에 뿌리 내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의 뿌리가 건강해야 가지가 뻗고 은혜의 열매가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요한의 이 간구가 오늘 저와 여러분을 향한 주님의 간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내 영혼이 나를 사랑함으로 풍요로운 것 같이 너의 모든 삶 속에서 네가 손대는 모든 일과 너의 건강 가운데 나의 은혜가 머물기를 원하노라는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복된 저와 여러분에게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사도 요한은 교회 공동체를 위협하는 잘못된 태도에 대하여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9절과 10절에는 가이오와 상반된 인물을 말씀합니다. 그것이 바로 디오드레베입니다. 사도 요한은 가이오를 칭찬한 후에 아주 엄중하게 이 디오드레베에 대한 행태를 지적하고 경계하고 있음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디오드레베를 설명할 때에 그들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딱 규정하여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으뜸되기를 좋아하다라는 헬라의 원뜻은 사랑하다와 첫째라는 말의 합성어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최고가 되어야 되고 자신이 뭔가 좌지우지해야 되고 첫 번째 되기를 사랑하는 사람, 모든 스포트라이트를 자신이 받아야만 하는, 그래야 직성이 풀리는 그런 병적인 명예욕과 지배욕을 뜻하는 것입니다. 디오드레베는 교회의 지도자의 위치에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그의 관심은 지도자로서의 섬김이 아니라 지도자로서의 지배에 가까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라고 마가복음 10장 44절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디오드레베는 예수님의 정신을 정면으로 거스르고 있죠. 교회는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된 몸입니다. 그 누구도 예수 그리스도의 자리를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자는 은연중에 자신이 교회의 주인인 노릇을 하려고 합니다. 내 의견이 관철되지 않으면 분노하고 나를 거치지 않고 일이 진행되는 것을 참지 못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성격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에 도전하는 심각한 영적인 질병인 것이죠. 이러한 교만은 반드시 구체적인 악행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요한은 디모드레베가 행한 네 가지 악한 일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9절 말씀에 우리를 맞아들이지 아니하니라고 말씀합니다. 그는 지금 사도의 권위를 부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이 보낸 서신이나 사자들을 거부하였습니다. 이는 진리의 권위보다 자신의 기득권을 더 중요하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교만하면 권면을 듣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 할지라도 내 생각과 다르면 배척하게 되는 것이죠. 대표적인 예가 예수님 시대의 서기관, 바리새인들, 대제사장들 아닙니까? 자신의 권위 때문에 눈앞에 보이는, 그렇게 구약에서 자기들이 그렇게 율법을 통해서 구약을 통해서 달달달 외웠던 예수님이 눈앞에 보이는데도 그 예수님을 배척하는 이유, 그것은 다른 게 아니라 바로 교만 때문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10절 말씀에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도 라고 말씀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는 근거 없는 말로 사도 요한과 그 일행을 험담하였습니다. 자신의 위치를 공고히 하기 위하여서 영적인 지도자를 깎아 내려버린 것입니다. 교만한 자의 특징이 바로 자신의 그 입술을 제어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남을 비판하고 깎아내림으로써 상대적으로 자신이 높아지는 기회를 만들려고 하는 것이죠. 또 형제들을 맞아들이지도 아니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그는 당시에 가장 유행하던 순회 전도자들을 대접하지 않았습니다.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는 나그네들을 외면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서 그들을 받아들이고 품지 않고 자신의 이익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생각을 하니까 이렇게 이들에게 냉정하게 냉대를 한 것입니다. 또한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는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가장 심각한 문제죠. 자신만 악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선을 행하려는 성도들까지 방해하고 핍박을 합니다. 가이오와 같이 순전한 마음으로 형제들을 섬기려는 사람들을 위협하고 심지어 교회에서 내쫓는 횡포를 부렸습니다.
사도 요한은 이 상황을 묵과하지 않겠다라고 선언을 합니다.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라는 말, 이 말씀은 무서운 경고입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십니다. 교회 공동체를 파괴하고 성도들의 사랑을 가로막으며 자신의 왕국을 세우려 했던 이 디오드레베의 행위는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디오드레베의 모습을 타산지석으로 삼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안에서도 불쑥불쑥 고개를 드는 디오드레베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모릅니다. 근데 우리의 삶 속에서 이것은 굉장히 쉽게 쉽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뭔가 좀 더 남보다 인정받고 싶은 욕구, 내 뜻대로 하고 싶은 마음, 칭찬받지 못하면 서운해하는 그 마음, 그런 마음들이 우리 마음속에 조금씩 조금씩 불쑥불쑥 튀어나온다면 그것은 우리의 마음이 보내는 경계 경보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철저히 주되심을 인정하는 삶을 살 수 있어야 합니다. 나의 삶의 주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입니다. 세례 요한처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는 그 고백이 바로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마음을 십자가에 못 박고 가장 낮은 자리에서 묵묵히 형제들의 발을 씻긴 그 섬김의 자리로 내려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선한 것을 본받는 삶을 살 수 있어야 됩니다. 사도 요한은 처음에 가이오 얘기하고 또 디오드레베를 얘기한 후에 다시 이제 시선을 돌려서 우리가 마땅히 따라야 할 선한 모범을 제시합니다. 11절 말씀은 이 편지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2절 말씀에 다 눈이 멀어서 11절 말씀을 잘 못 보는데요. 사실상 11절이 전체의 가장 중요한 요약입니다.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웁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여기서 본받으라라는 말의 헬라의 원뜻은 모방하다, 흉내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모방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그 많은 이제 어떤 누구를 닮아가야지, 누구를 따라가야지, 이런 것들이 참 필요합니다. 저도 그 성경에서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닮아 보려고 굉장히 많이 애썼던 어릴 때의 기억이 있습니다. 가만히 보니까 너무 완벽한 거예요, 성경에서. 제가 따랐던 그 인물이 다니엘인데 성경을 쭉 읽어보면 다니엘이 잘못한 내용이 없어요. 그렇게 살려니까 되겠습니까? 계속 다니엘처럼 살아야지, 사자굴에 들어가, 어떻게 사자굴에 들어가 뭐 이러면서 하다가 바꿨어요. 바꿨어요. 굉장히 사고 많이 치는 사람으로 바꿨어요. 그게 다윗이거든요. 다윗이 별짓을 다 합니다. 이 사람 이게 율법도 어기고요. 그 다음에 청부살인도 하고요. 온갖 잘못을 다 저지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라면서 그렇게 하잖아요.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여러 가지 많은 이제 부족한 부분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수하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자라는 생각으로 이제 다윗을 이제 많이 공부하고 따르려고 많이 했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그러한 분이 있진 않습니까? 물론 성경에서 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도 그런 분이 계실 수 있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본받을 수 있겠습니까? 바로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 하나님의 그 말씀으로 살던 사람들, 선을 행하던 그 믿음의 선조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오늘 두 사람의 이름을 거론합니다. 편지의 수신자인 가이오와 또 데메드리오라는 인물입니다. 12절을 통하여서 이 등장하는 데메드리오는 아마도 이 편지를 가이오에게 전달하는 전달자였을 것입니다. 요한은 데메드리오에 대하여서 뭇사람에게도 진리에게서도 증거를 받았음에 우리도 증언하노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칭찬하고 진리의 말씀에 비추어 보아도 흠이 없으며 사도 요한 자신도 보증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누구를 보고 있습니까? 교회 안에서 어떠한 사람을 본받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주변에서 묵묵히 선을 행하는 사람을 주목할 수 있어야 합니다. 불평하는 사람이 아니라 감사하는 사람을 본받아야 됩니다. 비판하는 사람이 아니라 섬기는 사람을 따라야 합니다. 물론 비판이 필요 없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비판하는 사람들을 잘 들여다보십시오. 비판에 대한 해결책을 가지고 옵니까? 비판을 위한 비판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하는 사람, 섬기는 사람을 본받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가이오와 데메드리오가 보여준 선한 것의 구체적인 내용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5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에서 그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은 나그네 된 형제들을 신실하게 섬기는 일입니다. 5절 말씀을 보면 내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라고 칭찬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 순회 전도자들은 아무런 보수 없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서 길을 떠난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이방인들에게서 아무것도 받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생계와 사역은 오직 믿는 성도들의 자발적인 헌신에 달려 있었습니다. 가이오는 이들을 극진히 대접하였습니다. 6절에 보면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로다라고 권면을 합니다. 여기서 전송한다라는 말은 단지 문 밖에서 안녕히 가세요 이게 아니라 그들의 다음 여행에 필요한 경비와 식량, 편의를 다 제공하여서 부족함 없이 떠나보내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합당하게라는 것은 마치 하나님을 대접하듯이 최상의 것으로 정성스럽게 섬겼음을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왜 이것이 중요합니까? 8절에서 그 이유를 말씀합니다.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내가 직접 선교지에 나가지 못할지라도 복음을 전하는 자를 영접하고 그들의 필요를 채우는 것은 곧 내가 그들의 복음 사역에 동참하는 것이죠. 가이오가 함께 베푼 식사, 하룻밤의 잠자리, 손에 쥐어준 여비는 단순한 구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진리를 위한 거룩한 투자였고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한 직접적인 사역이었습니다. 우리도 선교사님들께서 오시면 숙식을 제공해 주지 않습니까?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 나라의 확장임을 기억하면서 사랑으로, 은혜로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이오와 데메드리오는 증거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6절 말씀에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라고 합니다. 선교사님들이 돌아와서 보고할 때 어느 지역에 갔더니 가이오라는 장로님이 계셨는데 그분의 사랑 때문에 제가 굉장히 많은 힘을 얻었습니다. 굉장히 많은 위로를 얻었습니다. 그분이 없었다면 저는 사역을 포기했을지도 모릅니다라고 간증을 한 것입니다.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입니까? 천국에 섰을 때에, 그리고 이 땅에서 우리의 이름이 바로 이렇게 불려야 될 것입니다.
아무개 집사님은 정말 사랑의 사람이었습니다. 아무개 권사님 때문에 우리 교회가 어려움을 이겨냈습니다. 옆에 분과 한번 이렇게 얘기해 보실까요? 자, 다시 한번 여러분 옆에 분을 보지 마시고 옆에 분 보세요. 옆에 분 보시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신 덕분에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배웠습니다. 당신 덕분에 내가 걱정 근심을 덜어냈습니다. 아멘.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바로 이러한 길을 걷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악한 본보기인 디오드레베의 길을 단호히 거부하십시오. 대신에 선한 본보기인 가이오와 데메드리오의 길을 따르십시오. 내 집에 찾아온 손님을, 또 교회에 처음 나온 새 가족들을, 또 파송되었다가 한국에 잠시 입국하신 선교사님들을, 그리고 또 도움이 필요한 많은 이웃들 가운데 하나님께 하듯이 섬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바로 진리 안에서 행하는 것이며 하나님께 속한 자라는 가장 확실한 증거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요한 3서는 비록 아주, 아주 짧은 편지이지만 우리 가운데 신앙의 본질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우리의 영혼이 잘됨을 추구하고 있습니까? 육신의 안일함과 세상의 성공보다 내 영혼이 진리 안에서 바르게 서 있는지를 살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영혼의 질서가 잡힐 때에 삶의 모든 영역에 하나님의 형통하심이 임하게 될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두 번째로 우리 안에 디오드레베와 같은 그림자가 없는지는 살피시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드러나야 되고 내 주장대로 되어야 직성이 풀리는 그런 마음이 있다면 우리가 회개하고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공동체를 깨트리게 되지만 섬기기를 좋아하는 자들이 공동체를 세울 수 있음을 기억하면서 공동체를 세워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우리는 가이오와 같이 선한 증거를 가진 사람인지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진리를 위하여서 함께 수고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돕고 연약한 자들을 섬기는 구체적인 사랑의 행동들, 사랑의 행실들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우리가 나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13절과 14절에 사도 요한은 먹과 붓으로 쓰기를 원하지 않고 이제 속히 보기를 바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사랑이라는 것은 글자로 전달되는 것을 넘어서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보는 만남으로 이어지는 것이죠. 저희 어머니가 되게 많이 했던 것들입니다. 전화를 그때 교회에서 저희 버튼 누르는 전화, 그 초등학교 때 전화를 한 번 하면 30분은 그 안부만 묻는 전화였습니다. 보통 전화를 어머니가 수화기를 들잖아요. 2시간이 기본이었습니다. 보통 여러분들 그렇죠. 특히나 이제 여성분들이 많이 그러죠. 1시간, 2시간 핸드폰으로 전화 막 하다. 그래 자세한 이야기는 만나서 얘기하자 하고 끊는, 예, 놀라운 2시간을 얘기했는데 만나서 또 할 얘기가 있다고? 이런. 근데 사도 요한이 바로 이랬다는 거예요. 사랑하면 그렇다는 겁니다. 사랑하면 밤새도록 그 전화기 끊지 말고 잠이 오는데도 막 붙잡고 있는 그 젊은 것들처럼 그렇게 한다는 거죠. 사도 요한이 바로 그렇게 하였습니다. 먹으러 붓으로 우리가 이 편지로서 정말 사랑하는 마음 전하긴 하지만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보고 얘기하자. 함께 만나자. 그것을 통해서 주님의 안에서 그 관계를 더욱더 키워가자는 이야기를 지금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하늘 보좌의 그 영광을 뒤로하고 우리와 대면하기 위해서 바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제 우리도 그 주님의 사랑을 본받아서 서로의 이름을 부르면서 문안하고 또 서로의 필요를 채우면서 진리 안에서 함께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신앙 공동체를 이어가기를 주님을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십시오. 그래야 해서 주님이 다시 오는 그날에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고 칭찬받는 여러분, 그리고 우리 교회가 그러한 귀한 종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